새로운 축복이란 무엇인가? 저는 새로움이라는 자체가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새로움의 축복, 특별히 오늘 본문에 기록된 새로움의 축복은 절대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주님을 올바로 높이는 자에게 주어진 새로운 축복이라는 것이죠. 주님을 높인다는 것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보이지 않는 실체처럼 보여도 주님의 몸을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것, 주님의 몸의 형상화가 된 것이 이 땅의 교회고 성도들이잖아요. 주님의 몸 된 성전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말과 행동이 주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 된 교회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그런 사람들이 누리는 새로운 축복들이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이 어떠한 것을 주는가? 그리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그런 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 중에 어떤 것을 누리고 느끼고 감사하고 있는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셨지만 하나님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절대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더 잘 알고 계시려고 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의 몸인 교회와 그의 나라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자, 그 사람들을 더 치우쳐서 사랑하고 더 치우쳐서 호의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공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에게 집중하여 새로운 매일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높이는 자의 새로운 축복이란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치우친 사랑의 대상이 되는 사람입니다. 저는 경험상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고 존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세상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상황에서도 복을 주시는 것을 무수히 많이 경험했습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치우친 호의와 사랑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게 겸손이에요. 저는 여기 있는 여러분들 누구 하나도 주님을 높여서 날마다 새로운 복을 받는 사람이 다 되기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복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사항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평함이 무엇냐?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며 우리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공평함입니다. 매 순간 주님을 높이는 사람이 되시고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이 되시고 복 있는 사람의 길에 서는 분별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